리오야, 오늘 페퍼 온대 또. 좀 있으면 페퍼 오니까 페퍼랑 재밌게 놀아. 페퍼!
또 올라갔어, 또 올라갔어. 또 올라갔어. 왜 이래, 리오? 그래도 여기, 여기 안에 넣자.
나가게 해줘.
나가! 페퍼! 바이, 리오!
그냥 문 열어놓을까? 에어컨 끄고?
빨리빨리 좀 해주세요. 그만.
네.
그래도 모아.
그래도 이렇게 쓰잖아. <laughs>
어, 우리 그거랑 똑같지? 우리 거랑 사이즈.
어, 언니네 거 민트.
음, 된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미국은 박리다매보다는 이 강,
그래, 크럼블 봐봐.
포크 줄까?
응? 젓가락 이거
수은이 반죽기 터지는 거 아니야?
응. 배고파가지고 고기 구워 먹고 집에 간다 해가지고 지금 급하게 된장찌개 끓이고 밖에서는 불 피고 있어요. 해도 돼. 안 찍혀 거기.
아, 토목이 된다 그랬나?
자주 먹어. 그거 있나?
우리 한 삼십, 한 시간 돼가지?
응.
태국문이 또 말고.
뭐래?
근데 가끔 피울 때도 있었는데. 음. 설거지 끝. 지금 식세기도 돌리고 나머지는 다 설거지로 돌렸어. 아마존에서 시킨 거 왔어요. 그 얼그레이 하이볼 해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베이스를 샀고, 그리고 콤부차 일하면서 좀 물 대신 좀 타먹으려고 샀어요. 오, 넘친다 넘친다. 어제 오늘 계속 비가 와가지고 좀 추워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묵탕이랑 먹, 어묵탕 끓여가지고 먹으려고요. 그래서 이거 연어밥, 저희가 맨날 자주 해먹는 연어덮밥이랑 어묵탕이랑 해서 먹으려고요.
잘 된 건가? 어, 저 너무 귀엽게 됐다, 이거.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아. 음, 뭐야? 이게 맛있어? 너무 이뻐. 음, 아파, 리오야. 내려와. 음. 알았어, 알았어, 내려와. 네가 내려와야지 엄마 일어나지. 리오 셀프 미용 해주려고 우선은 이거를 사봤는데 과연 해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리오야, 오늘 엄마가 미용해줄 거야. <laughs> 리오, 너 좀 이상하게 생긴 것 같아. 리, 리오야. 리오야? 어머 와봐. 리오야? 어, 좀 이상한데. 짠!
Also, this is six point two percent.
Congratulations! 짜잔, 샀어요. 그리고 이거 아까 아울렛에서 사온 거. 이 냄비예요. 이거 어묵탕이나 전골, 샤브샤브 이런 거 해먹기 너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사와봤어요. 어, 무거워.
Run like five miles after work too, and it's like, how hard are we actually running? So right in that bush.
리오, 우리 페퍼 보러 간다. 언니네 또 놀러 왔어요. <laughs> 거의 한 달에 몇 번은 지금 서로 오고 가고 하는 중이. 리오도 데리고 왔어요. Hey, stay, stay.
And you'll be able to move it a lot easier.
어, 맛있겠다. 그래, 신났다니까? 어. 아, 얘는 털이 그렇게 박히질 않나 봐. 제발, 어떻게 빼봐. 이거 언제 다 떼냐? 내 거 섞었어?
어, 아, 아니?
아니, 그래, 내 섞었어. 짠!
짠. Anybody wanna try truffle salt?
아, 난 와사비.
So do you have Do you know Tech Base?
걔네 집에도 강아지가
Yeah.
We impressed.
It becomes a butter.
Yeah, we gotta go eat it.
Yeah.
Scan the, scan the.
주민.
뭐 만드는지도 몰라.
귀여워.
You try first.
일단 이거는 샌드위치 구워주고.
Americano and a cup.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You have a good day.
리오, 이거 뭐야? 이게 몰라. 리오도 신났어?
Leo.
음, 이거 왠지 풀어놓으면 예쁠 것 같아. What do you think? This cute, right? 이렇게 샀어요. 이건 트리랑 이거는 자석, magnet. 이렇게 강아지들도 이렇게 매장에 들어올 수 있어요.
Cool.
귀여워, 리오. 리오 봐.
Yes. Take a seat.
이거. 오늘은 이거 미역줄기 올린 솥밥을 해 먹을 거예요. 이게 계속 땡겼는데 H마트에는 없는 줄 알았는데 저번에 가니까 있더라고요. 네 개를 다 써야겠어. 음. 음.
Oh my god. Okay, watching Netflix.
오, 맛있겠다. <gasps> 대박.
Leo, stop.
리오야, stop.
줄 알았는데. 아, 이 새끼 또 여기서 이러네. 리오!
Yeah, there's two dogs.
비벼?
아이고, 이뻐라, 페퍼.
Oh, totally.
짠! 짠!
음.
Sure. No worries.
Get your get your bowl in here.
짠! 언니네가 갑자기 와가지고 좀 저녁에 같이 해먹을 거 이것저것 좀 사러 왔어요. 계획이 없던 거라.
서로 내숭 떠는 거야? 음.
Fifty percent.
And above. Fifty percent and above.
Whoa.
Damn.
Your wife used the shopper for free, so.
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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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ong thoughts.
제 티피.
It's a turtle?
Yeah.
What's he doing back there?
He's hungry.
So, so
What do you have?
The pepper.
I will love you.
Peppers.
I have a statue.
어제 너무 피곤해서 그냥 잤는데 안 치우고 난장판이 되었어.
그렇지.
화요일로 하자.
어, 고마워. 장소 정해지면 내가 문자 남길게.
말한 대로야. 이찬석 감독님.
오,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페퍼야, 너는 왜 안 먹어? 너 밥도 엄- 차려놨는데 이모가? 이번에 추석 그 추석 요리를 다 같이 해 먹을 거라서 장 보러 H마트에 왔어요. 일단은 쌀을 먼저 사야 돼가지고 둘 다 하동에서 이걸로 사야겠다. 헐, 감자면. 이거 진짜 맛있는데. 하나만.
팽이버섯, 부침용, 애호박.
Get the king oyster. Or lion's mane.
이게 느타리 버섯인가? 아, actually we need it.
Uh,
골뱅이는 유동골뱅이. 그리고 팥을 뭐가 맛있을까? 아, 이거 조그만 거 사봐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사고, 음, 괜찮으려나? 어, 조금만 필요한 거니까 사보지. 이거 오메. 기억이 안 나는데. 에씨. I don't remember we have this at home or not. Let's try this one.
okay. Uh, do we need any of the mayo?
Didn't we buy last time?
I.
Two should be okay?
Yeah.
Okay. 돈가스. 서브의 목살 하나 사야겠다.
Big triangle kimbap.
Oh, that's big. 맛살. 십육 불? 십칠 불? 미역줄기가 또 없어요, 이번에는. 송편. 저번에 이거 맛있었어. 이걸로 사지 뭐.
단무지. 나박김치? 아, 이걸로 해야겠다. 동그랑땡. 이런 거 전 부치고 여기다 놔야 되는데. 아, 여기 있다. 김치통. 삼십 불? 뭐가 다른 거야? 이건 뭔데 이렇게 비싸? 이건 십이 리터까지는 필요 없는데. 와, 너무 비싸다. 사십 불이 사십 불. 너무 비싼데? It's in, in my car.
It's okay.
It's okay. I can just go my the car and then get it.
I mean, they sell this other places, so.
I, I like this one. 오리온. 서울 막걸리 하나만. 오케이.
Just one?
Yes. 한가득. 두 개 사야지. 떡. 그래서 인절미가 먹고 싶었는데 마트에 가니까 있더라고요. 두 번째 장보기. 코스트코.
So like another.
I don't know this year is gonna snow like that.
<laughs> I know, but I you can still like brush everything off and it's pretty worth it.
Okay. Yeah.
How much is this?
seventeen.
Uh, you think it's worth it?
Yeah. Onion.
The one from Timmy got it. He wanted like six hundred or something.
What?
Timmy Emery, one of my dad's friends.
Yeah.
He was selling like. Seems okay. You want a Caesar salad too?
Okay. If you want, you like Caesar though, right?
Yeah, I I do. I feel like you don't really care for them too much.
Oh, Caesar is for more like American or like.
Chicken thigh, boneless, skinless. You want skinless, right? Or what? 아, 아파. Okay. Ah. Because this is this is good than Trader Joe one actually.
They're better. Okay.
You want popcorn?
I mean, we have popcorn at home.
잡채가 있어요.
All right. There you go.
Thank you so much.
Good.
가자.
Seven dollars.
어. Actually, there's a better one. This one. Huh?
Okay, or the pumpkin biscuit.
I want Korean. 그러니까 비빔.
Uh, yes, miss.
What you say?
Let me some mountain register. How's it going? Thank you. You got the dog's been home for five hours by himself.
한인마트, 코스트코, 트레이더조에서 이제 이번 추석 때 필요한 거 다 사왔어요. 이게 오늘 총 장 보온 거예요. 이제 이거를 정리를 해야 돼가지고.